1학년 1학기 국어 1단원 바른 자세로 읽고 쓰기, 바른 자세를 익혀요. 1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는 국어는 신옥쌤과 함께 1학년 국어교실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우선 초등학생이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해요. 여러분과 함께 1학년 1학기 국어 공부를 함께 하게 된 박신옥 선생님이에요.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 우리와 함께 공부할 친구 시연이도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시연이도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 이제 선생님과 함께 신나는 국어 공부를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1학년이 되니 어떤 점이 제일 좋나요?
학교에서 새로운 친구도 만나고 선생님과 공부를 할 수 있어서 좋아요.
네, 맞아요. 새로운 친구들과 선생님을 만나서 참 좋지요. 그럼 1학년이 되어서 힘든 점도 있을 텐데요. 어떤 점이 힘들었나요?
의자에 앉아서 공부를 하는 것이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하신 말씀을 잘못 들어서 엉뚱한 행동을 하기도 했어요.
어머나, 그런 일이 있었군요. 그럼 선생님이 이번 시간에 우리 1학년 친구들이 학교에서 선생님 말씀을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잘 듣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그 방법을 알아보기 위해 선생님과 시연이의 대화를 한번 들어보세요. 시연아, 선생님 좀 봐줄래요? 내일 미술 시간에 색칠 공부를 할 건데 색칠 공부할 때 뭐가 필요할까요?
색연필이요.
그럼 내일 꼭 색연필을 챙겨오도록 하세요.
네.
선생님과 시연이의 대화를 잘 들어보았나요? 시연이는 선생님이 말을 할 때 선생님의 어디를 보았나요?
선생님의 눈을 보았어요.
선생님의 눈을 보면서 말을 하니 어떤 점이 좋았나요?
좀 쑥스럽기는 하지만 선생님이 무엇을 강조하는지 느껴졌어요.
네, 맞아요. 그 사람의 눈을 보면서 이야기를 들으면 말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더 집중해서 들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잘 알 수 있어서 그 사람이 하는 말을 쉽게 이해할 수 있지요. 그러면 선생님이 말할 때 어떤 손짓을 하나 했는데 혹시 시연이가 봤을까요? 선생님이 보이지 않는 친구들에게 선생님이 어떤 손짓을 했는지 시연이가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선생님이 색연필을 꼭 가지고 오라고 하시면서 꼭이라고 말할 때 집게 손가락을 드는 것을 봤어요.
시연이가 선생님 손을 잘 봤군요. 말하는 사람의 손을 보면 그 사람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그 사람의 몸짓을 보세요. 그러면 말하는 내용을 더 실감나게 이해하고 정확하게 알아들을 수 있어요. 사람들은 몸으로도 많은 이야기를 전달하거든요. 여기서 선생님이 시연이에게 퀴즈 하나 낼게요. 선생님이 이야기할 때 선생님의 어디를 보라고 했지요?
눈, 손, 몸짓을 보라고 하셨어요.
네, 이처럼 들을 때에는 그 사람의 눈을 보고 손을 보고 몸짓을 보면서 집중해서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눈이 말하는 사람의 눈, 손, 몸짓을 보는 동안 우리의 몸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같이 그 사람을 따라하면 어떨까요? 아니면 최대한 가장 편안한 자세로 듣는 건 어떨까요? 그건 아니에요. 다 방법이 있답니다. 여기에 그 방법을 아는 대나무와 그 방법을 모르는 대나무가 있습니다. 두 대나무가 나오는 책 읽는 대나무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아주 먼 옛날에 바른 대나무와 삐뚤이 대나무가 책을 읽고 있었어요. 바른 대나무는 바른 자세로 책을 읽었어요. 그래서 똑바로 바르게 자랐어요. 그래서 높은 곳에 있는 책도 잘 읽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다른 대나무들이 바른 대나무를 칭찬했어요. 그런데 삐뚤이 대나무는 어려서부터 몸을 바른 자세로 하지 않고 책을 읽었어요. 그러자 몸이 옆으로 굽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높은 곳에 있는 책을 읽을 수가 없었어요. 삐뚤이 대나무는 후회를 했지만 휘어진 대나무는 다시 펴지지 않았어요. 바른 대나무와 삐뚤이 대나무 이야기였어요. 바른 대나무는 어떻게 책을 읽었나요?
바른 자세로 책을 읽었어요.
그런데 삐뚤이 대나무는 어떤 자세로 책을 읽었지요?
삐뚤이 대나무는 바른 자세로 책을 읽지 않았어요.
그랬군요. 그랬더니 삐뚤이 대나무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몸이 옆으로 굽어져서 높은 곳에 있는 책을 읽을 수가 없게 되었어요.
아이고, 저런 어려서부터 몸을 바른 자세로 읽지 않고 글을 읽었더니 몸이 옆으로 굽어졌군요.
삐뚤이 대나무를 생각하니 선생님 마음이 아프네요. 여러분은 어떤 대나무가 되고 싶나요?
바른 대나무가 되고 싶어요.
왜 바른 대나무가 되고 싶나요?
똑바로 바르게 자라고 또 높은 곳에 있는 책도 읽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좋아요. 우리도 지금부터 바른 대나무처럼 바른 자세로 듣고 읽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 첫 번째, 눈은 선생님 바라보기. 두 번째, 허리는 곧게 펴기. 세 번째, 엉덩이는 의자 뒤쪽으로 붙이기. 네 번째, 발은 두 발을 모아서 바닥에 닿도록 하기. 친구 여러분, 어렵지요? <laughs> 잘 새겨두었다가 선생님이 말씀하실 때 바른 자세로 읽는 방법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자, 선생님이 알려준 방법을 생각하며 바른 자세로 한번 앉아볼까요? 눈은, 허리는, 엉덩이는, 발은? 시연이 학생은 아주 바른 자세로 잘 앉았어요. 선생님이 지금 여러분을 볼 수 없지만 여러분 모두 바른 자세로 앉았을 거라 믿어요. 그렇지요? 바른 자세를 내 몸이 기억할 수 있도록 집에서도 학교에서도 바른 자세로 듣고 바른 자세로 읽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바른 자세를 집에서도 익힐 수 있도록 한 번 더 말해달라고요? 물론이죠. 손은?
말하는 사람의 눈, 손, 몸짓 바라보기.
허리는?
곧게 펴기.
엉덩이는?
의자 뒤쪽으로 붙이기.
발은?
바닥에 닿도록 하기.
시연이가 아주 잘 기억하고 있군요. 바른 자세는 머리로 알고 있는 것보다 몸으로 실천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삐뚤이 대나무가 아니라 바른 대나무가 되도록 우리 오늘부터 같이 노력해봐요. 그럼 여러분도 바른 대나무처럼 똑바로 바르게 잘 자랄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다른 사람의 말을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잘 듣기 위해 그 사람의 눈, 손, 몸짓을 봐야 한다는 것을 배웠어요. 또 바른 자세로 듣고 읽는 방법도 알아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글을 쓰는 바른 자세와 바르게 연필 잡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는 역시 신나 신옥쌤이었어요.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